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삭과 함께하는 큐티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과 우리의 하루의 일과를 주님 바라보며 시작하겠습니다.
말과 생각을 넘어 삶의 행동이 우리의 내일을 열어낸 희망이 되기를 소망하면서요. 우리 함께 박수치면서 고백할까요?
산과 시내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 주 다스리네. 내 안에 갈망 유일한 소망 주님 날 다스리는 것.
생각을 넘어,
생각을 넘어 모든 말보다 나의 생활이 말하게 하소서.
나의 생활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내 주님 날 이끄시네.
주 오셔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우리의 고백대로 되어지기를 소망하면서요. 생각을 넘어,
생각을 넘어 모든 말보다 나의 생활이 말하게 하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내 주님 날 이끄심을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주 오셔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고백할 거예요. 주 오셔서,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오셔서 다스리소서.
오셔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다시 한번 나의 주님,
다시 한번 나의 주님 오셔서 다스리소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오셔서 다스리시기를 소망하며 오늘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제4장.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떻게 보면 다들 잘 아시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바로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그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 말씀에 있어서 물론 이제 더 이상 설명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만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만큼의 능력, 위엄이 있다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특별히 좀 보고자 하는 건 13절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일단 13절 한번 보면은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자, 이 뒤에 좀 더 집중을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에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자, 여기에 뒤에 보면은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 우리 결산을 받으실 이, 약간 좀 이해가 안 되시겠죠? 이게 중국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와 관계 있으신 주 앞에, 우리와 관계가 있는 주 앞에 결국 우리는 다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니까 여기에 중요한 거는 관계라는 거예요. 관계. 최근에 좀 저도 이렇게 있으면서 좀 관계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갖게 되었습니다. 이 관계라는 게 그냥 한 번에 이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관계라는 것은 오랜 시간 동안 그 관계가 끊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계속 이어가는 아무튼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관계 하나를 형성하고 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있어서 정말 공을 들여야 되고, 때로는 이 관계를 위해서 내가 희생해야 될 때도 있고 내려놔야 될 때도 있고, 어떻게 보면 내가 적극적으로 가야 될 때도 있고, 밀당을 또 해야 되는 부분도 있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 관계라는 게 사실 쉽진 않아요. 근데 오늘 말씀 속에 보면은 이 모든 이게 12절에 하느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려면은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게 바로 13절에 말하는 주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과 관계가 있어야지. 관계가 있어야지 이 다음 단계 뭔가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 말씀으로 뭘 하든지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데 근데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사용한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선포한다? 관계가 없는데 그게 어떻게 될까요? 우리 현실 속에서도 이런 상황들, 사례들이 많잖아요. 관계 없는데 친분이 없고 관계가 없는데 근데 그 이름을 남용하는 것. 그러면 그게 뭐가 될까요? 허풍이 되는 거죠. 거짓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3절의 뒤에 보면은 우리가 관계 있는 주 앞에서 결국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 뜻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과 우리 모든 것을 샅샅이 다 드러내시고 다 아신다. 이것도 있지만 근데 그 한 가지 더 좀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결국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관계가 있는 사람, 하나님과 깊은 관계에 있는 사람은 그의 말하는 것, 그의 삶과 그의 행동과 그의 언행, 생각까지도 다 그 관계에 맞게 나타날 것이고, 근데 관계가 없는 사람은, 그 관계가 얕은 사람은 그의 삶 속에서 그 얕은 관계, 없는 관계가 다 드러나게 돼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관계가 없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관계가 없는데 하나님이 말씀을 사용한다. 그러면은 그것은 바로 결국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 이게 십계명에 나오죠. 네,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망칭하지 말아라. 왕청, 예, 중국어는 不要妄称神的名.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왜? 관계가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 이름을 불러봤자 결국 그거는 모든 피해는, 모든 아내의 속사정은 다 어떻게 드러나게 돼 있고, 모든 피해는 내가 부담하게 돼 있고 감당해야 된다라는 이런 말씀인 거죠. 우리의 삶 속에서는 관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 관계를 위해서 우리도 노력하고 우리도 애를 쓰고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위해서, 그 관계가 더 깊어지기 위해서 정말 많은 수고와 공을 들이죠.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과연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위해 더 깊은 관계, 더 알아가는, 더 서로가 이해하는 관계, 사랑의 관계, 떼야 뗄 수 없는 관계, 그걸 이루기 위해서 과연 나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 그러면 이것을 좀 같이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기는 우리가 정말 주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그 사랑의 관계, 모든 관계가 이루어지고 잘 형성되기를 소망하며 우리가 부르짖는, 우리가 선포하는 이 진리의 말씀이 그냥 허풍이 아닌 정말 살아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관계를 통해서 살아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요성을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그냥 단순히 관계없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사람이 아닌 정말 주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더욱더 깊은 관계를 우리가 맺어가면서 우리가 부르짖고 우리가 선포하는 그 하나님의 이름이 정말 우리 주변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비쳐날 수 있도록, 빛으로 비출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영광 주님께 드리며 감사함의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삶이 주님과 깊은 관계가 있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